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0년 9월 29일 화요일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10월 5일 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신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 단타와 실적이 우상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한 방송은 안 합니다. 그리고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해야 되는데 스마트폰으로는 어려움이 있어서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고 그 다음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제 카페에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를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도 해보시고 상승 나올 때 호가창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시기도 하시고 충분히 테스트하시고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10월 5일 추석 연휴 지나고 돌아오는 월요일에 공략할 종목으로는 개장단타 종목으로는 이연제약, 오디텍, 명문제약, 맥스로텍, 큐브앤컴퍼니 이게 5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0월 5일 갭상승 종목으로 이연제약, 오디텍, 명문제약, 맥스로텍, 큐브앤컴퍼니 이게 5종목입니다. 그럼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뉴욕 증시 긍정적인 흐름이 우리 시장에도 그대로 오면서 추석 연휴를 앞두고도 코스닥 1%대 강세를 보이며 긍정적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왔던, 특히 코스피 쪽에 기관 쪽에 매수세가 들어왔던 부분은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뭐 외국이나 이런 분들, 개인들도 마찬가지고 코스피 쪽에서는 매도세를 보이는 이유는 뭐 긴 연휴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제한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거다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강한 상승 흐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주말 사이에 긴 휴가 연휴 동안에는 미 대선 이제 TV 토론, 그리고 코로나19 뭐 이런 것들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고, 추석이 지난 다음부터는 이제 다시 이제 3분기 어닝 시즌 이제 도래하기 때문에 실적 중심의 종목들로 좀 보셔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려와는 다르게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좀 긍정적인 이슈들이 좀 나온다면은 추세를 다시 올려갈 수 있지만, 여기서 다시 악재들이 나온다 하면은 지금 여기에서 이제 좀 횡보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 자칫 뭐 밑으로 빠질 수도 있고 위로 상승할 수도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고점에 대한 부담감도 있는 상황에서 경제적인 부담감, 그러나 유동성의 힘을 믿고 이렇게 가는 상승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에서는 항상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상승이 나올 때는 수익난 종목 한에서는 현금 비중을 늘려가시고요. 하락이 나올 때는 주식 비중을 늘려간 전략으로 저도 마찬가지로 추석 연휴를 앞두고 현금 비중을 조금 많이 모아둔 상황입니다. 그 이유는 추석 지나고 약간 소강 상태에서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질 텐데 그때 상승으로 방향을 잡는지 하락으로 방향을 잡는지 그런 거 보시면서 개별 종목이 어떤 것들이 움직이는지 거기에 따라 이제 포트폴리오 변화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고점에 대한 부담 속에서 위로 뻗어나가려는 힘과 여기에서 불안불안한 그 불확실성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이 나올 때는 수익난 종목 한에서 현금 비중, 하락이 나올 때는 주식 비중 늘려가자라는 전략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피케이. 엔피케이는 갭상승 이후에 내리하락을 한 것처럼 보이지만 충분히 장중 단타로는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 개장 단타로는 공략하기 어려웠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새로닉스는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텔콘 RF제약도 이게 보시면 맞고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충분히 개장 단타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노테라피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신테카바이오는 점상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공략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새로닉스, 그 다음 텔콘 RF제약, 그리고 이노테라피, 이게 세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10월 5일 추석 연휴가 지나고 돌아오는 월요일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연제약. 이연제약 같은 경우는 추세가 살아있는 상황이고요. 변동성은 있지만 밑을 받쳐주면서 올라오고 위에 박스권을 만들면서 위로 올라가는 형국이고, 이게 가끔씩은 이렇게 오버슈팅이 나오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여기서는 오늘자 강한 상승을 했기 때문에 거래량도 터지고 거래대금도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돌아오는 월요일 10월 5일 월요일에 갭으로 뜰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기준가 잡아드리면 24,050원. 자, 24,050원이면 보시는 것처럼 여기 24,750원, 24,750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24,750원을 돌파한다? 그러면 빠르게 위로 여기까지 25,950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은 이 윗꼬리 중간 정도 27,200원, 27,200원 여기까지만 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단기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어서 1차적으로 22,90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 매수타임 오면 24,050원까지 기준가까지 노려보시면 좋은데, 여기 텀이 조금 6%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중간 하나 끊어가는 전략으로 여기 23,450원, 23,450원 1차적으로 여기 지지하다가 매수타임 오면 기준가까지 노려도 3% 이상, 여길 지지 못하면 22,900원까지 한번 지지 나오면 좋고요. 여기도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22,200원, 22,200원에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 21,300원, 21,300원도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20,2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19,200원, 18,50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연제약 같은 경우는 충분히 갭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충분히 갭으로 뜰 수 있는 자리가 맞고요.
매도 신호 발생.
24,050원 기준가 잡고 1차적으로 24,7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빠르게 위로 올라설 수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25,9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고 하면 27,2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고 하면 1차적으로 23,450원에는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여기를 지지 못하면 22,900원에는 지지가 나오는 게 좋고요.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타임 오면 바로 위에 마디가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고, 여기를 지지 못한다 그러면 22,200원, 22,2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21,300원, 20,200원, 19,200원, 18,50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이연제약 같은 경우는 기준가 24,050원 잡고 돌아오는 월요일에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디텍. 오디텍 같은 경우는 계속 박스권 쪽에서 여기서 코로나 때 무너지고 아직 정확하게 회복을 못해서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 돌파해야 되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긴 호흡으로 봤을 때는 돌파를 못하는 부분이 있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3거래 연속 양봉을 만들어 본 저점을 다지고 올라오는 부분이고, 조금 거래량도 조금 붙은 상황, 평소보다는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 구간대 5120원대 매물대를 뚫어내야 되는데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4,930원. 자, 4,930원이면은 빠르게 여기 기준가가 여기 그 매물대가 있는 5,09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빠르게 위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 여기를 돌파하면은 5,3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고요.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 중간 하나씩 끊어가면서 5,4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고, 여기도 돌파한다 하면 여기까지 5,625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 가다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은 4,780원에는 85원 여기에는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지 못한다고 하면 4,625원 여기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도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4,505원 그리고 4,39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오디텍 같은 경우는 충분히 올라설 때 빠르게 올라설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여기서 추가적인 강한 꽉 찬 양봉을 만들지 못하면 이렇게 변동성을 키워갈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갭으로 뜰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고, 기준가 4,930원, 4,930원에서 5,090원까지, 5,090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를 돌파하는지 못하는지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5,300원까지 빠르게 올라설 수 있습니다. 5,300원까지만 노리셔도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오버슈팅이 나온다면 5,450원, 5,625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여기 오버슈팅이 나올 때도 체결 강도가 올라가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2배 이상 많아져야지 매물을 소화하면서 갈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디텍은 기준가 4,930원 잡고 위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밑으로는 4,785원, 4,625원, 4,505원, 4,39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마디가 설정한 곳에서 횡보하다가 매수 타이밍 온다. 그럼 바로 위에 마디가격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세 번째 종목은 명문제약. 명문제약 같은 경우는 흐름이 코로나 이후에 1차 상승, 그리고 2차 상승, 그리고 이렇게 박스권 쪽에서 움직이고 있는 흐름이 나오지만, 최근 마찬가지로 찍고 지지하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충분히 강한 상승, 갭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기준가 잡아드리면 7,350원, 7,350원이면 1차적으로 7,555원, 7,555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오늘의 고점 부근 7,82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도 돌파한다 그러면 오버슈팅해서 8,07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은 7,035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7,035원에서 지지가 나오지 못하면 6,770원, 6,770원 여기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6,560원, 그리고 6,330원, 6,060원, 5,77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명문제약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변동성을 키워갈 때는 빠르게 키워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오늘장 거래량도 붙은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다음 주 월요일 추석 연휴 지나고 돌아오는 10월 5일 월요일에도 갭으로 뜰 수 있고 변동성을 키워갈 수 있는 부분 충분히 있고요. 기준가 7,350원 잡고 1차적으로 7,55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 오늘의 고점 부근인 7,823원까지, 7,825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여기서 슈팅이 오버슈팅이 나오면 8,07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7,035원, 7,035원 지지 못한다. 6,770원, 6,560원, 6,330원, 6,060원, 5,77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마찬가지로 마디가 설정한 곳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이밍 온다. 매수타이밍 올 때는 최고강도 올라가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2배 이상 많아진다면 한번 좀 공략해 보실 필요도 있고, 그러면 바로 위에 마디 가격까지 한번 공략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명문제약은 기준가 7,350원 잡고 돌아오는 월요일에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맥스로텍. 맥스로텍은 강한 상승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상승에 나왔던 지속적인 양봉이 나오는데 여기서 1차, 2차, 여기서 이제 3차 이렇게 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상승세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점에 대해서는 상당히 지금 추세가 상당히 좋지만 고점에서는 약간 변동성이 커져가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기준가 잡아드리면 2,895원. 자, 2,895원이면은
매도 신호 발생.
3년 전 이제 거진 뭐 여기는 신고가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뭐 3,000원, 3,000원 이런 식으로 끊어가셔도 여기까지만 3% 이상, 그리고 3,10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최대 오늘의 고점은 3,200원, 3,200원 여기를 뚫고 올라가면은 빠르게 더 위로 올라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요. 밑으로는 오늘의 종가 살짝 아래 2,780원 여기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타임이 온다면 기준가 2,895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는 2,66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2,505원, 2,510원, 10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2,350원, 그리고 2,225원, 2,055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변동성이 커져갈 때 호가창 흐름을 보시면서 기준가 2,895원 잡고 1차적으로 3,000원, 3,100원, 3,200원 이렇게 마디가 끊어가시는데, 꼭 이 가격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부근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지, 3,100원에서 어떤 흐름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 기준가 2,895원에서 3,000원까지 노려보는데 3,000원 전후에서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여기서 호가창을 여기 3,000원대 매물대를 뚫고 가는지, 그럴 때 호가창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런 부분 보시면서 3,100원까지 노려볼 건지 3,200원까지 노려볼 건지 호가창 보면서 결정해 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고 하면 2,780원, 2,660원, 2,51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맞고 떨어져서 횡보하다가 매수 타임이 온다면 바로 위에 마디가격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맥스로텍은 기준가 2,895원 잡고 돌아오는 월요일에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큐브앤컴퍼니. 큐브앤컴퍼니는 관리 종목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추세가 하락세입니다. 여기에서 살짝 overshooting이 나왔다 부분이지만 내리 다 하락하고 있고 관리 종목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충분히 부담스러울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말씀드리고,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기술적으로도 저점을 받쳐주니까 반등 나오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한 번쯤은 갭으로 뜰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기준가 잡아드리면 1780원. 자, 1780원이면 80원 여기서 시작한다면 1차적으로 여기까지 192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좀 괴리가 좀 큰데 중간에 하나 끊어간다면 중간에 하나 끊어가자 하시면 1860원, 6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은 1925원까지 여기도 돌파를 한다 그러면은 조금 낮춰서 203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고 하면은 1660원, 여기도 지지 못한다. 1540원, 그리고 1435원, 그리고 1280원 넘어가면은 힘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히려 1280원대 오면은 다시 한번 공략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큐브앤컴퍼니 같은 경우는 관리 종목이고 최저점을 찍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기준가 1780원, 1780원 잡고 1차적으로 1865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그럼 1925원, 여기서 좀 더 오버슈팅 나오면 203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고 하면은 1660원이면 좋은데 여기도 하락폭이 좀 10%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중간에 하나 끊어 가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중간에 1710원 여기까지 하나 끊어 가시고, 여기서 끊다가 매수타임이 온다 그러면 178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를 지지 못하면 1660원, 1540원, 1435원, 1280원, 특히 1280원대까지 떨어진다고 하면 이때는 다시 한번 들어가셔도 오히려 승부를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큐브앤컴퍼니 같은 경우는 기준가 1780원 잡고 추석 연휴 지나고 10월 5일 월요일 시장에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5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연습해 보시고 상승이 나올 때 호가창에 어떤 특징들이 나오는지 그런 걸 살펴보시면서 충분히 익숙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즐겁고 행복한 추석 연휴 보내시고요. 돌아오는 10월 5일 월요일 시장에서도 성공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